많은 거를 다, 모든 거를 다 포기하고 사는 사람들이 엠포 세대라 그러더라고요.
아, 엠포, 예.
그래서 전, 예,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사람이 젊은 사람들이 지금서부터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살면 앞으로 그 어떤 무슨 삶을 살겠어요.
그렇죠.
그죠? 그런 게 되게 안타깝고, 그 다음에 뭐, 어, 푸어족은 자기들이 직장 생활을 하는데 계속 마이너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카푸어족은 자기는 돈도 뭐 십 원 벌면은 이십 원, 삼십 원 쓰는 애들 좋은 차 사가지고 다니면서 그렇게 이제 과한 소비를 하는 사람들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사회적인 문제가 대두되기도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이거 하고 있는 이 영상을 보면서 어, 나는 돈도 없고 경험도 없고 어, 그런 상태에서 나는 도대체 어떤 사업을 해야 될까?
음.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런 사업을 경험도 없고 돈도 없으면서 어떻게 하면은 빨리 이, 그 성공을 할 수 있을까? 단기간에 이런 어떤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어, 좋아요.
음.
저는 일단 젊은 사람들일수록 일단 돈을 처음에는 많이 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일단 그게, 일단 그거를 목표로 해야 돼요. 예. 사람들은 보통 젊은 사람일수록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어, 좋아하는 일을 하겠다. 예, 사랑하는 일을 해- 하겠다. 웹 디자이너면 웹 디자인 내가 좋아하는 일만 하겠다 하는데, 근데 무슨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근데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돈이 안 되면 결국 그, 그 일도 싫어지거든요, 나중에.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그렇게 순식간에 시간이 금방 지나가요. 십 대에서 이십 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금방 지나가는데 뒤돌아봤을 때 내가 돈을 번 경험이 얼마 없으면 그게 내 현실로 믿어버려요. 사람이 믿음을 바꾸는 게 제일 힘들어요. 기술 같은 거는 주면 돼요.
음,
예. 근데 이 믿음을 바꾸는 게 그렇게 힘든데, 근데 그 믿음을 처음에 방향성을 잘못 잡아가지고 이걸 옆에서 제대로 조언해 주는 사람이 없어서 방향성을 잘못 잡아가지고 믿음을 그대로 만들어 버렸거든요. 정체성을. 나는 이십 대, 삼십 대 돈을 월 오백 이상 못 벌어봤던 사람이야 라는 정체성을 만들어 버리면 되게 위험해요, 그게. 예.
음,
그래서 저는 어쨌든 첫 번째 젊은 사람일수록 돈을 많이 벌면 돈을 쫓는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돈 안에 꿈도 있고, 돈 안에 어, 인간관계도 있고, 돈 안에 인품도 있고, 돈 안에 뭐 다양한 소통 기술, 어, 뭐 철학, 경제 경영 다 들어있거든요. 돈 안에 배움도 들어, 교양도 들어있고, 돈 안에 뭐 정말 많아요. 돈 안에 들어있는 게. 근데 사람들은 돈을 따르면 약간 좀 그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돈 얘기를 많이 하고 하면 특히 한국 같은 나라에서 그런단 말이죠.
음, 음.
그랬을 때 저는 젊은 사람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일단 방향성이 일단 첫 번째 정해지면 그 다음 단계로 봐야 되는 게 저기 우리 요즘에 역행자라는 예, 책을 많이 하니까 거기서도 나오는 게 많은 알바를 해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알바를 통해서 하는 게 돈도 벌겠지만 거기서 뭘 또 버냐면 기술을 번다는 거죠.
음,
알바를 통해서. 예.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알바를 많이 해본 젊은 사람이 있냐 없냐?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삼십 대, 사십 대 가서 왜 성공 못했냐를 보면 알바는 여러 개 하고 있지만 방향성이 없이 또 알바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일 단계가 돈을 벌어라는 얘기지 끝, 끝점이 돈을 버는 거에서 계속 치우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는 돈을 버는 이, 이게 일 단계가 일단 돈을 벌겠다 결단했으면 두 번째는 알바를 하면서 뭘 해야 되냐면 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역행자에서는 독서를 해라. 글을 읽고, 아, 저기, 책을 읽고, 책, 이렇게 글을 써라.
음,
이런 표현을 쓰는데, 저는 이보다 좀 더 단기적으로 저는 전략을 짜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것보다 좀 더, 이거는 하면 장기적으로는 장기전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음,
근데 사람이 인내심이 없기 때문에 가난하거든요, 사람들은. 근데 그 일반 젊은 사람들이 인내심이 많겠어요?
맞아요.
네, 아니라는 거죠.
더 없어요.
저처럼 칠 년 동안 거지 생활을 했어도 계속 영업을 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죠.
음,
네. 근데 대부분 사람 그걸 다 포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바를 하면 달콤한 게 뭐냐면 돈이 계속 들어오니까 거기에서 발전을 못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돈이 들어오는데 거기서 발전을 하기 위해서 돈이 들어오는 걸 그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보면 지금처럼 책을 사서 뭐 이것저것 부동산에 부동산 더 많이 알려고 노력해야 되는 건데 저는 단기적으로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음.
알바하는데 영업을 추가를 했으면 좋겠다 이거죠. 네, 알바는 내가 눈치껏 잘하면 되는데 영업은 다른 기술이란 말이죠.
아, 음,
알바는 내가 처음에 돈 벌겠다 결단했을 때 처음에 나한테 자신감을 주는 거예요.
음,
알바라는 현금 흐름 때문에 내가 영업할 때 처음부터 영업하면 돈이 안 된단 말이죠.
음,
그러면 그 알바했던 거를 가지고 영업하면 돈이 왜 안 되냐를 보면 말을 안 하고 그냥 일만 하기 때문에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영업은 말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럼 말을 하는데 뭘 말을 하지 말고 말을 해야 되는 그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알바하면서 번 돈을 책도 사고 내가 무슨 뭐 이런 교육도 듣고 하면 뭐가 생기냐면 관점이 추가되고 지식이 추가되고 이게 말이 달라져요. 이게 말빨이 달라져요.
음, 음,
그러니까 말빨이 달라지면 영업할 때도 말빨이 다른 사람한테 흡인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알바하다가 영업하면 돈이 된다고 해서 영업을 해요. 그런다고 영업이 잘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알바를 통해서 내가 번 돈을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 즉 고객들에게 신뢰를 쌓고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 기술의, 기술이 필요해요. 기술. 그게 이제 마케팅 기술일 수도 있고, 어, 소통 기술일 수도 있고, 그게 뭐, 뭐 유튜브 하는 기술일 수도 있고, 방송하는 기술일 수도 있고, 스-, 스피치하는 기술일 수도 있고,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영업을 하면 그 다양한 기술을 내가 다 얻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첫 번째, 돈 벌려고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
음,
그래서 알바를 해, 여러 개 알바를 하면서 현금 흐름도 필요하지만 사회 경험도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멈추지 말고 영업을 하는데 영업을 잘 되게 만들려면 뭘 해야 되냐면 기술이 필요하다. 그래서 기술에 해당되는 그, 그걸 얻기 위해서 알바에서 번 돈을 기술과하고 바꾸는 거예요.
음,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알바도 필요 없어요.
음, 맞아요.
나중에, 나중에 돈도 필요 없을 정도로 돈이 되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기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집중하면 돈이 나온다는 걸 알거든요.
음,
예, 그러면 고객들한테 집중하는데, 그럼 고객들한테 어떻게 집중해, 고객들을, 어, 성공시키기 위해서 내가 어디에 집중해야 된다는 프로세스가 다 세부적으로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그거를 실험하는 과정에 다른 일 할 이런 여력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알바도 때려치고 다 때려치고 하나만 해도 충분히 억대 연봉 그 이상으로 돈을 버는 거죠. 이게 저는, 어, 좀 단기적인 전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자, 돈 벌려고 결단하는 게 쉬워요, 안 쉬워요?
아,
지금이라도 당장 결단할 수 있죠. 젊은 사람.
그렇죠.
두 번째, 알바를 구하는 게 알바몬에서 뭐 이런 직업 구하는 사이트 있어요, 없어요?
예,
있죠?
있죠.
그럼 알바를 당장 구했죠.
음,
뭐 무슨 쿠팡에서 뭘, 뭘 이제 배달을 한다거나 무슨 뭐 어쨌든 물리 그런, 어, 물류에 들어간다. 뭐 어쨌든 알바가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나머지 시간 영업을 하는데 이제 판매잖아요. 예.
네,
판매 잘하기 위해서 내가 뭐 온라인에서 노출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고객들이 이제 들어왔을 때 상담을 어떤 식으로 해야 이게 고객이 이제 클로징 되고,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경험하면 어떻게 돼요? 단기 안에서 변하겠죠. 우리, 우리처럼 이제 고객이 많이 필요한 사람들을 콜드콜로 노출해가지고 직-, 직접 이제, 어, 중산층, 이런 자영업자들 다 내 귀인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가 그대로 있는 거죠.
그렇죠.
일반 젊은 사람들은 요거를 밟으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십 대 지나갔어요.
음,
이렇게 시간을 보냈어요. 뭐 특별한 사람은 뭐 책을 써서 성공하든 뭐 피아노 해서 성공하든 축구 잘해 성공하든 이런 사람 빼고, 제 얘기는 거의 일반인들, 평범하고 일머리도 없고 심지어 이게 뭐라고 하지?
음, 그러니까.
좀 약간 막혀있는 애들, 이런 사람들, 그냥 아주 평범한 사람들 제 조언을 따르면 좋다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거의 젊은 사람들은 지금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거의 아는 게 없고 그냥 뭐 지식이라고 해야 학교에서 배운 게 그게 단데 우리나라의 이 학교 교육은 완전히 그 틀에 박힌 교육이에요. 그리고 이게 문제점이 굉장히 많아요.
네.
지금 시대에 절대로 맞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 교육 자체가. 그래서 제가 그 바깥에 나가서 늘 고객들하고 소통하고 또 이제 이렇게 실제로 제가 어떤 그걸 눈으로 보면서 어, 가장 그 젊은 사람들이 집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안타깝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딸아이들, 그 젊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럴 때 에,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우리 같은 사람들은 부모님들한테 그런 돈 버는 방법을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배워본 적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 하시는 행동이라든가 그런 걸 보고 그냥 그런 대로 사는 건 줄 알고 살았죠. 어, 그래서 이렇게 살면서 어, 제가 이제 이렇게 뒤를 돌아서 나이가 먹어 보니까 이런 주먹구구식으로 삶을 살다가 보니까 놓치는 것도 많고 허송세월도 보내게 되고 어, 그러면서 요즘 젊은 아이들은 어, 그런 어떤 엠포 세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음, 그 포기까지 해가면서 이런 삶을 산다고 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의 미래 자체도 참 암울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어, 물론 답은 저는 단기적으로 그 올릴 수 있는 게 콜드콜이라고 가장 단기적으로 제가 실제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콜드콜을 주장을 해요. 어, 그렇지만은 젊은 애들이 그거를 과연 어, 잘 받아들여서 얼마만큼 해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보면서 어, 어, 길이 있네. 방법이 있네. 그래도 이 정도는 좀 알았으면 하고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고 대표님은 도대체 이런 이런 지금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질문은 저는 요거 딱 두 가지만 가지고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는 또 이제 이것보다 더 좋은 질문을 가지고 어, 대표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